네, 안녕하세요. 해커스잡 조은희입니다. 오늘의 채용 이슈 세 가지 공고들을 마찬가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대기업의 채용 전환형 인턴, 그리고 로펌 비서, 어, 그 중에서도 육 대가 아니죠. 사 대 로펌입니다. 사 대 로펌, 화웨 로펌 비서 채용, 그리고 롯데칠성 음료 채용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씨제이 피드앤케어 채용 전환형 인턴 모집 공고입니다. 서류 접수는 이월 십삼일까지이고요. 어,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채용 전환형 인턴 할 때 이제 인턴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최근에는 아예 공채 혹은 이제 정규직 채용에 있어서 대부분 이제 채용 전환형 인턴으로 어, 채용을 하고 있는 추세이니까 아, 이 부분은 아, 그냥 거의 정규직 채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전형 절차는요. 서류 전형 이후에 일 차 전문성 면접과 씨젯이 주어지는데, 씨젯 같은 경우는 사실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해주시면 충분히, 어, 케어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후에 사 주가량의 인턴십, 그리고 최종 평가, 어, 합격자 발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거의 대부분 전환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직무를 보도록 할게요. 경영관리, 사업 운영, 직군 같은 경우는 상경계열 전공자를 우대하고요. 외국어 능력 능통자 우대하고 있습니다. 제이 외국어나 뭐 삼 외국어 전공하신 분들께는 굉장히 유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무와 정보 전략 전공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이제 전문 분야에 맞춰서 채용을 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밖에 공무 전기직이죠. 그리고 사료 영업까지도, 어, 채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축산이나 수의학 전공자, 그리고 전기 관련된 전공자를 채용을 하고 있고, 근무 지역은 군산이나 전국구이기 때문에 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새롭게 어, 채용을 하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기업 분석뿐만 아니라 사료 시장 관련해서도 좀 많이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채용 공고는 바로 화우의 로펌 비서 채용입니다. 실제로 로펌 비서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공무원 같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좀 워라밸 넘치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접수 기간은 마찬가지로 서류 전형 이월 십삼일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어, 채용 조건을 보면요. 사 년제 대학 졸업자, 그래서 대졸 이상 지원이 가능하고요. 근무 조건은 육 개월 인턴 근무 후 정규직 전환 심사인데 대부분 문제 없다라면 더 대부분 정규직 전환이 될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자격 요건으로는요. 영어 능통자를 우대합니다. 영어 면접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어학 능력은 실제로 예전 기준으로는 토익 구백 이상 정도의 사람을, 어, 선호했기 때문에 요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엠에스 오피스, 그래서 모스마스터 같은 컴퓨터 활용 자격 있다면 더 좋겠죠. 로펌 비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학생들을 조금 선호하기도 하고 여대생들을 선호하기도 하기 때문에 요 점은 참고해 주시지만 남자분들도 지원은 가능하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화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건들이 좋은, 어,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제 행정직이나 사무직종, 어, 경영 지원 쪽 생각해 주셨던 분들께는 꼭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 채용 공고는 바로 롯데칠성 음료입니다. 어, 계속해서 채용이 뜨고 있는데 이 채용 기준으로는 뭐 직군마다 조금씩 다른 거니까 아, 혹시 여기 너무 많이 그만둬서 자꾸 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은 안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롯데칠성 음료 같은 경우는 마감일이 이월 십일일까지이니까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집 부분은 각자 좀 나뉩니다. 신입 기준으로는 설비 운영, 일반 사무 요렇게 나누어지는데요. 설비 운영 직무, 어, 실제로 정규직으로, 어, 채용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어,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훨씬 좋겠죠. 자, 그리고 일반 사무 같은 경우는 이월 칠일까지인데 육아휴직 대체 기준이기 때문에 경력직, 경력으로 활용을 하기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력직도 따로 채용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부동산 개발 같은 직군 같은 경우는 공인중개사를, 어, 취득을 하신 분들이나 관련돼서 전공을 하신 분들께는 굉장히 좀 도움이 되겠죠. 삼 년 이상의 경력직들이 지원이 가능하니까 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롯데 같은 경우도 엘탭을 보기는 하지만 어, 거의 요즘엔 인적성 전형 자체가 인성검사 기준으로 많이 대체가 되고 있고 에이아이 역량평가처럼, 어, 거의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인적성에 대해서는 너무 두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면접을 신입 같은 경우는 한 번만, 경력의 경우에는 두 번 정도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많은 공고들이 뜰 예정이어서, 어, 많은 분들께서 조금, 어, 예민하게, 기민하게 채용 공고들 계속 보시면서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채용 이슈에서 더 다양한 채용 소식들, 이슈들 떠먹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러한 귀중한 자료들이나 정보들 얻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